오늘은 반전, 하나님 믿어도 내 인생은 괜찮지 않아요 라는 이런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파리올림픽 다 아마 관심 있게 지켜보셨을 것 같은데, 올림픽이 열릴 때마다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종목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농구입니다. 이유가 있는데, 전 세계의 모든 최고의 선수들이 이미 미국에 있는 유명한 리그 엔비에이에 모이는데요. 그 엔비에이에서 날고 뛰는 선수들 중에서도 이 대표팀으로 지구 최강팀이라는 이 별명을 가지고 모이는 아주 특별한 팀이 이 미국 대표팀이기 때문에 농구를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간에 이 미국 농구 대표팀을 주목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이번 올림픽에도 정말 지구 최강이라고 불리는 모든 사람들이, 선수들이 모였어요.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주목하는 가운데 경기가 열렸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한 선수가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이름은 스테픈 커리라고 하는 사람인데, 예, 농구 역사상 굉장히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현존한 선수 중에서도 탁월한 선수인데 이 선수가 마지막 어려웠던 고비 두 경기에서 말도 안 되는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이 선수가 굉장히 주목했어요. 이 선수가 한 가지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농구화를 이렇게 신을 때 농구 선수들은 신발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 신발에다가 이런 문구를 자기 손으로 적어 놓는 것입니다. 그 문구가 이렇습니다. I can do all things라고 하는 이 문구를 선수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오늘 읽었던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영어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적어 놓는 이 계기가 있는데, 그는 이제 잘 알려진 크리스찬이에요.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경기 전에 엔비에이에 뛸 때부터 경기 전날 이제 이렇게 성경 구절을 기도와 함께 늘 보내줬던 것이었어요. 근데 그때에 하루는 어머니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내주셨는데 이 십삼 절 말씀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구절을 언제부턴가 마음에 와닿으니 경기를 뛸 때마다 신발에다가, 경기에 뛸 신발에다가 이 문구를 적어놓고 경기를 뛰는 것이 하나의 루틴이 되었고 습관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에요. 제가 이제 믿는 친구들 되게 많았는데 대학 때 도서관 가보면 그렇게 포스트잇에다가 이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붙여놓고 공부를 하더라고요. 평소 때보다도 특히 시험 기간에요. 말씀 뽑기를 하는 교회가 있다면 아마도 다른 구절보다도 이 구절을 뽑았다면 아마 아싸를 속으로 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가 다 좋아할 만한 인기 있는 구절일 수밖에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에 굉장히 큰 동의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고백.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만한 고백을 저는 진심으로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우리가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동시에 또 한 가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의 현실에 돌아왔을 때에 우리의 삶의 타임라인에는 이 고백이 유명무실해지는 순간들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좀 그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아버지께서 하루는 이제 급심한 고통을 호소하시면서 쓰러지셔서 병원에 가셨습니다. 그때 병원에 입원하시면서 꽤 오랜 시간 이제 수술도 받으셔야 됐고 이제 치료를 받으셔야 됐는데 그것이 쉽지 않아서 오랜 시간 병원에 보내셨습니다. 병원에 예배실이 있었어요. 제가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든지 밤낮으로 예배실에 가가지고 그렇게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아버지를 찾아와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한결같이 이런 약속의 말씀, 희망적인 말씀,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순박한 성도님들이 그 농촌교회에 있는 그 성도님들이 일 마치고 저녁마다 모여서 눈물로 기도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저의 간절한 기도와 더불어 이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해주시리라는 그런 응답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요. 어, 아버지는 되게 고지식한 분이셨어요. 목회밖에 몰랐고요. 한평생 농어촌 교회에서 목회만 하시고 성도님을 되게 아끼셨고 그렇게 한결같이 다른 것 보지 않고 목회만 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중환자실에 들어가 계시게 됐어요. 수술 이후로. 더 절박해가지고 더 간절히 기도했고요. 중환자실에 계신 동안에는 중환자실 앞에 준비된 보호자석에서 의자에서 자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는 하나님 앞으로 그때 가시게 되었고요. 저는 그토록 하나님께 일으켜달라고 그렇게 능력의 하나님께 이렇게 매달렸는데 반전을 일으켜주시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좀 당황하기도 하고 실망도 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반전이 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 인생에 분명한 반전이 일어날 것이다. 물론 하나님께서 드라마틱한 반전을 일으켜 주시는 것 우리는 경험도 하고 고백도 합니다. 병이 낫기도 하고 삶이 극적으로 변하고 절망에서 성공으로 변하는 그 일들을 우리는 여러 간증을 통해서 경험했고 또 우리가 그런 간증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 때문에 제가 누군가의 기도를 부탁을 받잖아요. 저는 이것을 분명하게 믿기 때문에 진짜 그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해요. 병이 낫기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할 때는 하나님, 당신은 병을 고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이 병 고쳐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누군가 절망과, 절망으로 가득한 인생을 어, 살아가고 있다면 저는 그분의 반전 성공을 위해서 그리고 어떤 분들의 치유를 위해서 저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요. 저는 기도할 때 반드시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일을 충분히 이루실 수, 이루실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반드시 믿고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살다 보니까 제가 겪은 아버지의 일처럼 우리 생각대로 기대대로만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기도대로 응답되지 않고 예수님을 믿으면 내 인생에 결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데 그 일어나는 일들이 곧바로 일어나지 않는 것도 또 허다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때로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는 이 말이 종종 허탈하게 들리게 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 오늘 한번 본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본문의 내용을 보면 좋겠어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은 정말 너무 멋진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라는 멋진 말이지만, 그러나 이 구절을 홀로 읽으면 때때로 오해가 생기는 구절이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앞에 두 구절과 함께 짝을 이루어서 읽어야 의미가 온전히 해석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십일 절, 십이 절만 다시 한번 앞에 있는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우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하는 이 십일 절 십이 절과 함께 읽을 때에 이 십삼 절의 의미가 비로소 해석이 됩니다. 바울은 무슨 의미냐면요, 나 모든 것을 성공할 수 있어. 내 안에 예수님 계시기 때문에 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어라는 성공에 대한 확신이 아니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기간에 포스트잇 붙일 때 조심해서 붙여야 됩니다. 십삼 절 함부로 붙이면 안 돼요. 무슨 뜻입니까? 내게 때로는 시련이 있을 수 있다. A를 못 받을 수 있다. 성적이 망할 수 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동일하게 내 안에 함께 계시기에 나는 여기서 만족할 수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성공에 대한, 실패에 대한 모든 내 인생의 하이, 로우 어떤 시절을 겪든지 간에 내 안에 예수가 함께 있는 것이 내 안에 성공이다라는 고백. 그것이 내 안에 만족의 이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고백에 대한 어떤 마음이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좋아하던 구절이었는데 매력이 확 떨어진 것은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쓰신 드라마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성경을 얘기할 때 하나님의 드라마다라는 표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 드라마를 보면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반전이 있잖아요.
기대하는 어떤 스토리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어떤 반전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기대하는 반전이 이 드라마 속에 있어서 반전이 아니라 때때로요, 아니 많은 부분에 하나님께서 이야기 속에서 들려주는 강조점과 우리가 기대하는 강조점이 되게 다르다는 반전이 있어요. 요셉 이야기를 한번 볼게요. 창세기 요셉 이야기 좀 여러분 비교적 익숙하신 이야기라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로 이집트에 팔려갔어요. 되게 슬픈 이야기거든요. 근데 요셉 이야기 전체를 볼 때 사람들이 요셉이라는 인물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제가 어떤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한국에 있는 기독교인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성경 인물을 꼽을 때요, 늘 요셉은요 top five 안에 들어갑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이야기예요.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결국 뭐가 됐죠? 총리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성공 스토리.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공 스토리에 대한 굉장히 갈망과 열망이 있잖아요. 이게 되게 좋아하니까 요셉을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이 이야기에 대한 강조점은 어디에 있을까요? 총리가 된 그, 그 부분을 하이라이트로 딱 강조점을 찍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진짜 읽어보잖아요. 창세기를 읽어보면요, 이 요셉 이야기 중에서 총리가 된 이야기는 하이라이트가 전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셉 이야기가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까지 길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총리가 된 이야기의 그 문맥상 위치나 아니면 강조점 이야기들이 전혀 하이라이트가 아니에요. 거의 지나가다시피 합니다. 그럼 어디에 하나님의 강조점이 찍혀 있을까 보면요, 의외로요, 요셉이 노예로 팔려온 직후에 그 이야기에 하나님의 하이라이트가 적혀 있습니다. 삼십팔 장인데요. 여기 안에 반복되어서 기록되는 단어가 뭐냐면요, 형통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되어 나와 있고 은혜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되어 있어요. 두 번 반복되는 것은 성경 안에서 강조거든요. 형통이 영어 성경에는 success, 더 노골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성공이에요. 성공과 은혜라는 이야기가 이 노예 생활 한참 할 때의 요셉의 삶의 이야기에 딱 강조점으로 찍혀 있다는 것이죠. 되게 의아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걸 깨닫냐면, 야, 하나님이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하는 이 강조점과 하나님이 찍으시는 강조점이 되게 다르다라고 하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그 이유, 왜 우리와 하나님의 그 강조점이 다른지에 대한 이유를 들려주시는데요. 삼십팔 장을 쭉 기록하고 나서 마지막에 그 이유를 이렇게 기록하십니다. 삼십팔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주님이 이런 이유를 달아주세요. 이는 왜 내가 여기에다가 성공이란 단어와 은혜란 단어를 반복해서 이 시절에 기록했냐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 시절의 요셉과 아주 깊이 함께 하신 것에 대해서 강조점을 찍으신 거예요. 환경에 하나님은 강조점을 찍으신 게 아니에요. 만약에 환경에 강조점을 찍으셨으면 환경의 반전이 일어난 총리가 되었을 때에 여기에 강조점이 찍혔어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아직 환경이 바뀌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아주 가까이 있었던 시절에 강조점이 찍힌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마지막에 오십 장에 보면은 이 형들을 모아놓고 자기 인생을 반추하는 시절이 있는데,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요. 오십 장 이십 절에 요절이거든요. 창세기 요절이라 부를 수 있는 그런 구절인데 이렇게 나오거든요. 하나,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셔 하셨다. 이렇게 고백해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나를 이 땅의 총리로 세우셨다. 이렇게 세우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기대하는 스토리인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요셉이 자신의 인생을 반추하면서 말년까지 하나님이 나를 높은 자리에 세우셨고 총리로 세우셨다는 고백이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 요셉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 모든 것을 선으로 바꿔주셔서 오늘과 같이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 나를 두셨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강조점이에요. 하나님이 드라마 속에서 일관되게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옛 구약시대 때는요, 우리가 되게 좋아하는 복처럼 이 복의 정체, 복을 받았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복의 대체품들을 많이 주셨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큰 소유, 은과 금이라든지 가축이라든지 우리 가운데 땅이라든지 뭔가 복받았다는 것을 증명해낼 수 있는 흔적들을 그런 것들로 많이 주셨습니다. 많은 자녀의 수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우와, 저 사람 가진 소유를 좀 봐. 우와, 저 사람 인생 좀 봐. 와, 성공한 인생이야. 너무 많은 것을 가졌잖아. 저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저 사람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았구나. 이런 것을 이렇게 증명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받았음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 수 있는 이 대체품들을 많이 눈으로 보여주셨어야 됐습니다. 복받은 증거도 이런 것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난 이후에 이 복에 대한 근원이 우리에게 오셨잖아요.
복의 정체이신 하나님 그분 자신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셨고 우리의 생명 가운데 들어오셨기 때문에 복의 대체품들이 굳이 우리 가운데 필요 없는 세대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약과 신약을 읽으면 굉장히 달라요. 구약은 복받은 이야기, 그러니까 하나님 복 주셔서 어떤 소유를 얻었다는 이야기가 되게 많은데요. 신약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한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은 더 이상 복의 대체품 얘기가 나온 것이 아니라 복에 대한 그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이 복에 대한 감격을 표현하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복에 대해서 받은 이야기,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복의 대체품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도 복 주세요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깨달은 사람들은요, 더 이상 하나님 복의 대체품을 내가 받으면 좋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받은 은혜가 너무 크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의 영혼을 살려주신 십자가의 이야기가 너무 감격스럽고 내가 시체처럼 살아가고 아무 의미와 이 허무함 속에 살던 인생이 의미를 찾고 나니까 이게 너무 감격스러워서 하나님, 저 같은 사람도 살려주시고 저 같은 사람도 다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와 작품으로 저를 삼아주셨어요? 저 이제 하나님 고백하면서 하나님만을 나의 복으로 삼고 좀 살고 싶어요. 제 남은 인생은, 제게 주신 두 번째 살려주신 인생은요, 주님 나라 가기까지 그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라고 하면서 그 삶에 기꺼이 뛰어든 인생의 이야기가 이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이후에 나오더라고요. 이게 복의 증거였어요. 하나님 신뢰하면서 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이게 진짜 내 복이에요. 혹은 하나님, 저 너무 하나님 신뢰해서요, 이제 내 인생은요, 하나님 닮아가고 하나님의 작품으로 하루 지어져 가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다른 모든 목표를 대체하는 것이에요. 지난주에 우리 공동체의 선교사님 가정이 이제 같이 예배를 드렸잖아요. 예배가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인원도 인원이지만 그 선교사님 가정이 우리 아내가 그때 이제 고백하던 게 기억에 남는 한 장면이 선교사님들이 선교사 훈련을 다 받았을 때 수료 예배를 드렸거든요. 수료 예배를 받자 누구를 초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끼리 드렸어요. 우리가 앉아있다가 우리 순서 맡으신 몇몇 분들이 교수 선교사님들이 앞에 계셨어요. 특송 순서가 있었어요. 그 특송하러 우리가 딱 나갔는데 자리가 횡 다 비어 있었죠. 이 특송은 누군가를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 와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특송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고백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아, 우리가 앞으로 선교지에 나가면 이 앞에 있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지만 우리가 이 고백을 드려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그때 드렸던 <laughs> 찬양곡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이었거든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하는 고백을 드리는 건데, 그때 우리 기억에 모두가 다 아무도 보지 않는데 우리끼리 드리는 고백이지만 되게 오열을 하면서 그 고백을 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그런 훈련을 같이 받았던 선교사님 때문에 공유하는 게 되게 많고, 게다가 이제 할인, 둘째 할인이가 이제 뱃속에 있을 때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십일 년 만에 만났어요. 얼마나 할 얘기가 많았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한 거의 십 년치 얘기를 얘기하는데, 감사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나눌 이야기가 되게 많았다라는 것이 너무 감사했고, 오랜만에 나눈 이야기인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되게 행복하게 이야기를 나눴어요. 근데 그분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쭉 들으면서 되게 이제 감사한 거예요. 되게 신실하게 어, 삶을 살아왔고 참 순종하는 삶을 참 사셨구나. 어떻게 이렇게 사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 만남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데 이런 기도를 제 개인적으로는 좀 하게 됐어요. 제 바람인데요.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 되게 이렇게 외진데서 많이 고생하시며 사셨고 되게 묵묵히 사역하신 분인데, 이 다음의 인생에 있어서는 조금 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더 좋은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너무 이제 절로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선교사님을 이렇게 어, 보내드리고 나서 가만히 혼자 이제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 이런 관점의 변화였는데요. 앞으로 그분들에게 인생에 펼쳐진 어떤 복, 그것도 되게 중요한데, 지금껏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온 그 이야기를 간직한 그분, 선교사님들의 그 이야기 자체가 가장 큰 복을 받았다라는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앞으로 얻게 될 반전의 보상들이 어떤 그분들에게 보상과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살아왔던 그 순종의 여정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이미 누리고 있는 복이다라는 이야기가 딱 제게 오면서, 와, 그분은 굉장히 큰 복을 받았고 누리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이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리고 나서 고백하는 거잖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저는요, 이 땅에서는 굳이 반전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결정적인 반전이 일어날 그 순간이 모두에게 찾아올 거라 저는 확신해요. 그때가 언제일까요? 우리 구주 예수님, 그를 우리 인생의 끝에 만나는 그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아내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선교사님과 나누며 돌아갈 때에 하나님 안에서 나눌 이야기들이 우리 가운데 풍성해서 참 감사하다. 그러면서 우리 나눈 얘기가 다음번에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함께 하나님과 안에서 동역자 된 누군가와 만났을 때 그 안에서 무엇보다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따라간 여정에 대한 이야기가 풍성하면 좋겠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눌 이야기, 할 말이 있는 삶을 살면 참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했어요. 그렇게 볼 때 우리의 가장 큰 복은 무엇일까요? 지금 내가 하나님과 누리고 있는 그 이야기 있잖아요. 환경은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굉장히 하이 시즌을 살아갈 수 있어요. 되게 좋은 이야기를 살아갈 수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되게 로우 시즌을 살아갈 수 있어요. 되게 겨울과 같은 이야기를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할 이야기는요, 내가 성공했어요. 제 차는 무엇이었어요? 제 집은 이만큼이었고요. 제 사업의 소득은 이만큼이었어요. 저는 이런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 이야기 할 수 있죠. 근데 예수님이 과연 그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까요? 아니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어떠한 시즌을 살아갈 동안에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 그 이야기일 거예요. 앞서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별 반전 없는 이야기를 제가 들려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솔직히 그 이야기가 저에게 당황스럽고 굉장히 실망스러웠다고. 그러니까 한동안 무언가를 위해서 기도할 엄두가 나지 않았던 것이 저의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저의 간절한 기도에도 성, 순박한 성도들의 기, 눈물의 기도에도 아무런 반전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아버지의 장례식이 열렸을 때에 그때에 저에게 그 장례식이 메시지가 되고 결정적인 부르심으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한 목회자의 반전 없는 인생 앞에 저는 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에 아무 반전 없어도 그분께 돌아갈 수 있다면 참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버지는요, 시골의 무명의 목회자였어요. 제 기억으로는 우리 아버지가 어디 교회에 부름받아가지고 목, 이렇게 설교를 하거나 부흥회를 하거나 다니신 기억조차가 없어요. 제 생각엔 아버지는 그냥 우리 교회밖에 모르는 되게 무명의 목회자였어요. 근데 그 무명의 반전 없는 음, 목회자의 죽음 앞에서 많은 분들이 되게 아까워해 주시고 슬퍼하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우리 담임 목회자의 그 죽음 앞에서 그렇게 목 나와 우시면서 아버지와 있었던 일화들을 제게 들려주실 때에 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일어날 반전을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맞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반전을 또한 우리 인생 속에서 기대합니다. 저도 여전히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이 생각을 꼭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 부활은 이미 우리에게 일어난 가장 큰 대반전이다 라는 생각을 꼭 우리 삶의 중심에 놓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생명을 살려서 좀비 같은 인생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그 은혜, 허탈하고 절망과 공허에 빠질 수 없는 무의미한 인생 가운데 의미를 허락하신 반전이 우리 가운데 일었다 났다는 그 고백을 우리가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보십시오. 어떠한 성공한 인생에도요, 죽음 앞에서는 무의미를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어떠한 자랑한 인생도요, 곧 다할 죽음 앞에서 준비된 인생은 어떠한 인생도 없어요. 그 죽음 앞에서 가지고 갈 성공의 결말이 없잖아요. 가지고 있는 소유를 가지고 갈 사람이 없잖아요. 죽으면 허탈함이 밀려오는 거예요. 죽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두려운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 인생입니까? 십자가 부활 때문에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닫힌 문이 아니라 죽음이 영원한 생명의 잇된 삶이라는 것을 고백할 때에 우리는 이 삶마저도 굉장히 소망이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이라는 대반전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하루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살아갈 수 있는 목표가 생기고, 생기고 굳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하는 열망이 일어나는 것이고, 굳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날마다 조금 닮아가고 싶어하는 어떤 갈망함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내게 없는 것을 쥐고 싶은 반전을 기다리는 성도가 되기 전에 내게 이미 허락하신 이 귀한 복과 은혜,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